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좋은 사람들과 함께 근사한 곳에 와서 노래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게 바로 좋은 날이지. 아키요시다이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이번 여행지. 여기가 어딘지 아시는 분?
동굴이에요. 동굴.
동굴? 동굴 이름이 뭐예요?
동굴 이름이
슈호도인가? 뭐 동굴. 슈호도 동굴. 동양 최대의 석회암 종유동굴로 알려진 슈호도 동굴. 높이 90m, 폭 20m에 이르는 규모를 자랑하는 이곳은 사계절 평균 기온이 17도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 다양한 형태의 돌기둥과 석순, 종유석이 가득해 다양한 형태의 종유석과 석순, 종유석이 가득해 자연의 신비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관광지다. 파이팅 넘치는 구호와 함께 동굴 탐험에 나서보는데.